오늘의 큐티 말씀은 열왕기하 일 장 십삼 절부터 십팔 절입니다. 제목, 명령하신 대로 이루시는 여호와 하나님. 먼저 앞뒤 문맥을 살펴보겠습니다. 북왕국 이스라엘에서 가장 악한 왕이었던 아합 왕이 죽고 그의 아들 아하시야가 왕이 되었습니다. 열왕기하 일 장의 시작은 모압이 배반한 것으로 시작합니다. 아하시야가 다락 난간에서 떨어져 중상을 입었습니다. 아하시야 왕은 자신의 병이 나을 것인지 우상인 바알세붑에게 물어보라고 사자, 사절단, 명령을 받고 움직이는 사람을 보냅니다. 그러나 길에서 엘리야를 만나고 엘리야는 여호와의 말씀을 전달하게 됩니다. 사자, 사절단들이 왕에게 보고하자 아하시야 왕은 엘리야를 체포하기 위해 오십 부장과 그의 부하 오십 명을 보내지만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 모두 태워버립니다. 또다시 아하시야 왕은 엘리야를 체포하기 위해 또 다른 오십 부장과 그의 부하 오십 명을 보내지만 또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 태워버립니다. 아하시야 왕이 세 번째로 다른 오십 부장과 그의 부하 오십 명을 엘리야에게 보냅니다. 세 번째로 부름을 받은 오십 부장은 엘리야에게 살려달라고 빌었고 엘리야는 이들과 함께 아하시야 왕에게 가서 여호와의 명령을 전합니다. 아하시야 왕은 여호와의 심판을 받아 죽습니다. 문단을 나눠보겠습니다. 십삼 절부터 십육 절은 세 번째로 보냄을 받은 오십 부장, 십칠 절부터 십팔 절은 아하시야의 죽음. 십삼 절에 보면 아하시야 왕이 세 번째로 또 다른 오십 부장과 그의 부하 오십 명을 엘리야에게 보냈습니다. 그 세 번째 오십 부장은 올라가서 엘리야 앞에 무릎을 꿇고 애원하면서 자신의 목숨과 자신의 부하의 목숨을 귀하게 여겨달라고 간구하였습니다. 십사 절에 보면 아하시야 왕은 침상에서 더 이상 내려오지 못하고 있고 엘리야 역시 산에서 내려오지 않고 있습니다. 둘 다 내려오지 않으니 하늘에서 불이 내려온 것인데 일 장에서 내려오다, 내려가다 라는 단어가 열두 번 나옵니다. 서로 대치되는 가운데 애꿎은 병사들만 희생되고 있습니다. 십오 절에 보면 그때에 여호와의 사자 천사가 엘리야에게 그 오십 부장과 함께 내려가라고 하였기에 세 번째로 온 오십 부장과 함께 산에서 내려가 아하시야 왕에게 내려갔습니다. 십육 절에 보면 엘리야가 아하시야 왕에게 여호와의 말씀을 전합니다. 아하시야 왕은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병에 관해 물어보려고 사람들을 보내었는데 이스라엘에는 내가 말씀을 물을 만한 하나님이 계시지 않더란 말이냐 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아하시야 왕은 올라가 누운 병상에서 일어나지 못하고 죽고 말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십칠 절에 보면 북왕국 이스라엘 아합 왕의 아들 아하시야가 아들이 없었으므로 아합의 또 다른 아들 여호람이 북왕국 이스라엘의 구 대 왕이 되었습니다. 공교롭게도 남왕국 유다의 오 대 왕의 이름도 여호람이었습니다. 아합의 아들 여호람, 북이스라엘의 구 대 왕이 되었을 때 남유다 왕은 여호사밧 통치 십팔 년째가 되는 해였습니다. 십팔 절에 보면 아하시야가 행한 다른 모든 일은 이스라엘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왕 역대 지략이라는 책은 열왕기상, 열왕기하에 자주 언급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책은 소실되어 없습니다. 절마다 상세한 설명과 구절 해석, 핵심 내용과 중심 줄거리는 네이버 블로그에 올려져 있습니다. 내게 주시는 교훈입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신 대로 그대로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이미 열왕기상 이십일 장 이십일 절에서 아합 집안에 심판을 내리겠다고 말씀을 하셨고 결국 그 말씀대로 아하시야 왕은 죽습니다. 하나님은 살리기도 하시고 죽이기도 하십니다. 난간에서 떨어져 자기가 얼마나 살지 모를 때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보다 바알세붑에게 가서 물어보았던 아하시야 왕. 이 사람과 대조적인 또 한 명의 남유다 왕이 있습니다. 히스기야 왕은 자기 자신이 죽게 되었을 때 그는 하나님께 기도하였고 십오 년이라는 생명을 연장받았습니다. 막다른 길에서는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길이 있고 소망이 있습니다. 아하시야 왕은 그의 아버지 아합과 그의 어머니 이세벨로부터 좋은 영향력을 받지 못한 것 같습니다. 디모데처럼 어렸을 때부터 성경을 알았는데 그의 외할머니 로이스와 그의 어머니 유니게의 도움이 컸습니다. 부모로서, 할아버지 할머니로서 자녀들에게, 손자, 손녀들에게 정말 믿음의 좋은 유산을 넘겨주어야 한다는 간절함이 기도가 됩니다. 한 사람의 올바른 판단이 그의 부하 오십 명을 살렸습니다. 바로 세 번째로 보냄을 받았던 오십부장입니다. 아하시야 왕은 분명히 이미 큰 사고를 당했다는 소식을 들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병사들의 생명을 하찮게 여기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보냄을 받은 오십부장과 너무나 대조적입니다. 자, 그렇다면 나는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위해, 죽어가는 영혼을 위해, 잃어버린 주의 백성들을 위해 나는 하나님 앞에서 정말 무릎 꿇고 기도하고 있습니까? 복음을 전할 자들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가정의 복음화를 허락하시고 기도하고 있는 태신자가 주께 돌아오기를 원합니다. 반드시 말씀을 이루시는 하나님, 올 한 해 하나님께 기도하고 믿음으로 도전하는 일이 하나님 앞에서 이루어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에 겸손히 순종하며 나아가겠습니다. 나를 통하여 하나님의 크신 뜻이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